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비어있어 보여도 속이 꽉 차있는 시사깡통입니다. 오늘 방송에서는 역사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 궁예에 대해서 다들 잘 아시죠? 단명한 왕조인 태봉국의 왕이었죠. 첫 국호는 후 고구려였지만 얼마 안 가서 마진으로 바뀌었다가 또다시 태봉으로 바뀌었습니다. 처음에는 성군으로 선정을 폈지만 나중에 폭군으로 변해서 잔혹한 통치를 일삼다가 결국 고려를 건국하는 왕건의 역성혁명으로 인해 왕좌에서 쫓겨나고 비참한 최후를 맞은 것으로 잘 알려진 인물입니다. 궁예는 옛날에 케이비에스에서 방송했던 사극 태조 왕건에서 김영철 씨의 광기 어린 연기로 매우 유명합니다. 김영철 씨는 이 작품에서의 인기 덕에 이천 년도 케이비에스 연기대상을 수상하기도 했었습니다. 제가 오늘 왜 궁예 얘기를 꺼냈는지 말씀드리자면 궁예의 행보가 지금 문재인 대통령의 행보와 많이 닮았기 때문입니다. 흔히 궁예라고 하면 스스로 미륵이라고 칭하면서 관심법을 운운하면서 백성들과 신하들을 때려 죽이고 나중에는 왕비와 두 아들까지 잔혹하게 죽인 희대의 폭군으로 잘 알려져 있지만 당연히 궁예가 처음부터 그랬던 것은 아닙니다. 그랬다면 나라를 세울 수도 없었을 것이고 왕이 됐을 수도 없었을 것입니다. 일단 궁예에 대해서 남아있는 기록이 너무 부족해서 그 행보에 대해서는 역사학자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엇갈리는 인물이기 때문에 먼저 남아있는 기록을 중심으로 설명하되 궁예라는 인물에 대한 해석에는 주관이 많이 개입되어 있다는 부분은 먼저 말씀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궁예는 신라의 왕자 출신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 중에서도 궁예의 친아버지는 신라의 제사십팔 대 왕인 경문왕이라는 설이 가장 유력한데요. 제가 앞서 언급한 사극 태조 왕건에서도 궁예의 친아버지가 경문왕이었던 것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삼국사기에서는 궁예가 태어났을 때가 음력 오월 오일이었던 데다가 태어날 때부터 전이가 나 있었기 때문에 필시 나라에 재앙을 불러올 인물이라는 점괘를 받아들였기 때문에 왕이 갓 태어난 궁예를 죽이려 했지만 유모가 궁예를 구하려고 높은 곳에서 떨어지는 궁예를 받는 과정에서 목숨은 건졌지만 한쪽 눈을 크게 다치는 바람에 애꾸가 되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다가 나중에 대략 열 살쯤 되었을 때 유모로부터 자신이 신라의 왕자라는 사실을 듣고 세달사라는 절에 들어가 승려가 되었다가 장성한 뒤 세달사를 나와 처음에는 지금의 안성인 죽주를 기반으로 한 긴헌이라는 호족 밑으로 들어갔다가 그가 큰 인물이 못 된다는 사실을 깨달은 뒤에 긴원의 밑에서 나와 지금의 원주인 북원을 근거지로 한 호족인 양길의 밑으로 들어갔고, 그의 밑에서 세력을 키운 뒤 하나하나 고을들과 호족들을 복속시킨 뒤 지금의 개성인 송악을 도읍으로 하여 후 고구려를 건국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국호를 마진으로 바꾸고 철원으로 수도를 옮긴 뒤에는 점점 이상해지기 시작했는데요. 스스로 미륵불이라고 자처하고 자기의 두 아들을 천강보살, 신광보살이라고 하지 않나 관심법을 운운하면서 죄 없는 백성들과 신하들을 마구 죽이는 짓까지 벌였습니다. 인터넷에서 유명한 태조 왕건에서 기침을 했다는 이유로 신하를 때려 죽이는 장면은 바로 이때를 배경으로 한 겁니다. 참다 못한 왕비 강씨가 제발 미친 짓 좀 그만하라고 말을 했다가 다른 남자와 간통을 했다는 혐의를 씌워서 왕비와 두 아들까지 모두 죽였고, 이런 폭정을 참다 못한 신하들이 오늘날의 국무총리격이었던 시중 왕건을 앞세워 궁예를 몰아내고 왕건을 새 왕으로 옹립했습니다. 여기까지가 드라마 태조 왕건을 통해서도 잘 알려진 궁예의 대략적인 행보이고, 제가 왜 궁예를 문재인 대통령과 비교했는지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사람들에게 그럴듯한 이미지를 앞세워서 집권에 성공했다는 것입니다. 궁예가 활동했던 당시인 신라 말기에서 후 삼국시대는 신라의 중앙정부가 점점 힘을 잃어가던 시기였고, 이 때문에 중앙정부에 반기를 든 각 지역의 호족들이 들고 일어났던 시대입니다. 궁예를 몰아내고 고려를 세운 왕건도 송악 지역의 호족이었고, 궁예와 비슷한 시기에 후백제를 세운 견훤도 상주 지역의 호족이었던 아작이의 아들이었으며, 궁예가 세력을 키우기 전에 휘하로 들어갔던 긴원이나 양길 같은 사람들도 모두 해당 지역의 호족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궁예는 당시 유행하던 미륵 신앙을 앞세워서 그런 호족들을 하나로 묶었고, 그것을 통해서 집권에 성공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역시 촛불 집회와 민주주의와 같은 그럴듯한 미사여구를 통해서 집권한 것을 생각하면 참으로 그럴듯하지 않습니까? 두 번째, 현실성 없는 정책과 사상에 집착했고 이에 반발한 사람들을 철저하게 탄압했다는 것입니다. 궁예가 나중에 스스로를 미륵이라고 칭한 것이나 나라를 세운 지 몇 년 안 돼서 멀쩡한 수도인 송악을 버리고 철원으로 천도한 것, 북벌을 추구한 것 등은 모두 현실성이 떨어지는 데다가 숱한 반발을 불러올 만한 정책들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궁예는 이에 대해서 지적하는 사람들을 잔혹하게 죽이는 것으로 대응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백성들의 존경받는 고승이었던 석총도 살해당했고 왕비조차 궁예에게 선정을 베풀 것을 요구했다가 잔혹하게 살해당하는 것이 이와 무관하지 않다고 보는 학자들도 많습니다. 문재인 대통령도 소득 주도 성장이나 한반도 중재자론, 탈원전 같은 현실성이 떨어지는 정책에 집착하면서 이에 반대하는 사람들의 의견은 철저하게 무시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이걸 보면 똑같이 현실성 없는 정책에 집착한 궁예와 너무도 닮았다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세 번째는 이건 좀 의외라고 생각하실지도 모르겠지만 그야말로 광적인 지지자들이 있다는 점입니다. 여기서부터는 역사의 조예가 깊은 분이 아니라면 잘 모르시는 사실인데요. 의외로 왕건이 처음부터 모든 호족의 마음을 사로잡지는 못했습니다. 왕건이 왕이 된 지 얼마 안 되어 환성길이나 이은암 등과 같은 사람들이 반란을 일으켰다가 처형당하는 일이 있었고, 오늘날의 강릉인 명주 지역의 호족이었던 김순식도 오랫동안 왕건의 통치에 순순히 응하지 않았습니다. 그 외에 청주 지역에서도 왕건의 역성혁명에 반발해서 반란이 일어나는 등 왕건이 처음부터 모든 이들의 환영을 받은 것은 아니라는 사실이 명백하며, 이들은 모두 궁예의 핵심적인 지지자들이었다는 것이 오늘날 학계의 일관된 견해입니다. 문재인 대통령 역시 소위 대깨문이나 문빠로 불리는 극단적인 지지자들이 있죠. 그런 광적인 지지자들이 현 정권에 있게 한 장본이라는 점을 생각하면 이 역시 궁예와 닮았다는 생각을 들게 하는 대목입니다. 이렇게 궁예는 혼란기에 민심을 얻고 나라까지 세웠지만 결국 실패한 군주로 역사에 남았습니다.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우리나라 역사에 이름을 어떻게 남기실까요? 여기에서는 여러 의견이 오가겠지만 적어도 제가 보기엔 지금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성공한 대통령으로 이름을 남기기는 힘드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문재인 대통령님, 이 방송을 보실 리는 없겠지만 혹시나 이 방송을 보게 되신다면 당신이 지금까지 했던 정책이 과연 제대로 된 정책인지 한번 스스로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당신이 궁예와 같은 최후를 피하는 마지막 방법이기도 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또한 아울러 여러분의 공유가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보탬이 됩니다.
더 많은 분들이 제 영상을 접할 수 있도록 많이 공유해 주시길 바랍니다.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여러분의 공유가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보탬이 됩니다. 더 많은 분들이 제 영상을 접할 수 있도록 많이 공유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